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에는 참 많은 이야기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은 전쟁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전쟁의 이야기들이 기록되어져 있는가 하면 신화, 이 문학적인 책으로 우리가 봐도 되겠다 할 정도로 문학이 기록되어져 있고, 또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도 하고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도 하는가 하면 감동적인 소설을 읽는 것 같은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문학과 정치와 경제와 소설 같은 이런 느낌을 우리에게 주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무엇을 중심으로 읽어야 되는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 삼십구 권과 신약 성경 이십칠 권을 정경으로 인정을 하는데, 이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앞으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가 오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신약은 이미 오신 메시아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에 초점을 맞추어서 오늘 내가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과 내가 이 본문을 어떻게 접목하고 연결할 수 있을까, 여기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인가를 우리가 찾아야 제대로 성경을 읽는 것인데, 특별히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었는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어, 이 공관복음은 무엇인가 하면 어, 관점이 같은 복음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이런 가르치심을 베푸셨다라는 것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이 삶들, 공관복음이 전해주는 예수님의 삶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삶이 보통의 사람과 다르고 독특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삶이 독특했던 만큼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 또한 대단히 독특했는데, 오늘 말씀에서처럼 예수님의 가르침은 주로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받으셨는데, 질문을 받았을 때 거기에 대해 답을 주실 때 그저 직설적인 거기 물음에 대한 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진리를 담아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저 자신의 이해와 자신의 필요를 묻는 그 물음에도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라 신앙의 진리를 담아서 그들에게 진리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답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질문을 받으시고 난 이후에 그들에게 답을 주셨는데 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금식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금식에 관한 질문을 받으시고 난 이후에 이 금식은 어느 때 하는 것이 옳고 몇 번 하는 것이 옳고 어떻게 하는 것이 옳다라는 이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본질에 대한 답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금식에 대해서 이야기하셨고 또 공관복음에서 기도와 구제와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기도와 구제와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이 기도와 구제와 금식이 신앙의 본질적인 것을 드러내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내 신앙의 본질이 어떠하냐를 표현하는 어, 행위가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것들을 설명을 하셨는데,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에, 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기도이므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떻게 맺어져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너 하나님과 관계가 얼마나 본질적으로 제대로 정립이 되어 있는가 우리의 기도로 점검을 할 수가 있고, 구제는 이웃을 향하는, 행하, 이웃에게 행하는 것인데 에, 나의 신앙적인 관계가 이웃과 어떻게 맺어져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나는 오늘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어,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고, 금식은 자기 자신에 관한 문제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이 신앙적인 어, 이 하나님의 가르침에 나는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어떻게 취하느냐, 기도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받으실 만하냐, 여기에 따라 결정이 되고, 또 이웃에 대한 신앙적인 태도를 어떻게 취하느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을 내가 얼마나 어, 이 잘 실천하느냐, 여기에 따라 우리의 신앙의 내용이 결정이 되고, 또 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얼마나 나를 쳐서 하나님 뜻에 복종시키기 위하여 나의 혈과 육을 절제시키기 위하여 금식하는가, 이것들이 우리 신앙의 본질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의 본질적인 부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나 자신을 하나님 말씀에 쳐서 복종시키는 이런 관계들이 잘 정립되지 않으면 우리는 종교인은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되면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헌금하고 하는 종교인은 될 수 있지만 우리가 참 신앙인이 되기가 어렵다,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본질을 놓치고 형식을 취함으로 종교인이 되고 신앙인이 되지 못하는 안타까운 자리에 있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형식의 틀을 가지고 신앙생활하지만 이 틀 안에 내가 본질을 담고 있는가 자주 점검하고 또 우리를 살피고 하나님 뜻에 맞도록 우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점검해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윤재구는 성경의 율법에는 금식을 몇 번 하라고 했을까요? 잘 모르겠죠. 힌트가 없으니까. 율법에는 금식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일 년에 한 번을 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이 있는데 이때는 우리가 지은 죄, 그리고 내가 알게 지은 죄들은 그때그때마다 제사장에게 제물을 가지고 나아가 속죄를 받지만, 내가 생활하며 나도 모르게 지은 죄들을 위하여, 나의 모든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모든 죄들을 위하여 대속죄일을 정해놓고 그때 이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이 대속죄일에 하나님 앞에 해 뜰 때부터 해 질 무렵까지 금식을 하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가르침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질이 되게 되었는데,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사울 왕이 죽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첫 번째 왕이 죽었다라는 것이 너무 충격이어서 칠 일 동안 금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환상을 보고 난 이후에 얼마나 금식을 했는가? 이십일 일을 금식을 했고, 모세는 십계명을 받고 사십 일을 금식했으며, 엘리야는 노뎀나무 아래에 일어나 호렙에 이르기까지 사십 일을 금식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 금식에 대해서 질문을 했던 이 바리새인들, 이들은 얼마나 금식을 했느냐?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을 했습니다. 이들이 이틀씩 금식한 근거는 무엇인가 하면, 모세가 율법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간 목요일과 율법을 받아서 내려온 월요일을 기념해서 일주일에 두 번을 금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식할 때 얼굴에 흰 분을 발랐습니다. 내가 금식한다. 그러므로 나에게 이 음식을 권하거나 어떤 다른 시비를 걸지 말아라. 또 그것과 더불어서 나는 이렇게 율법에 정한 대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한다. 자기를 가시하기 위해서 얼굴에 흰 분을 바르고 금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사람들과 자신이 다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어, 드러나게 금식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금식할 때 시간도 정해놓고 이 금식 시간을 어, 또 기도할 때 시간까지 정해놓고 금식만 일주일에 두 번을 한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에도 시간을 정해놓고 나의 기도 시간을 이렇게 지킨다라고 드러내며 어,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의 금식에 관한 질문은 이런 어, 전통 위에 모세도 금식을 했고 또 다니엘도 그러했으며 여러 사람들이 그러했고 우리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얼굴에 흰 분을 바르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는데 심지어 세례 요한의 제자들까지 금식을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것은 금식이 주된 내용이 금식하는 이유가 나의 육을 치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것들을 남김없이 기억해서 다 회개하는데 나를 하나님 앞에 회개의 날로 어, 이 날을 선포하는데 의의가 있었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이 회개하지 않느냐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제자들이 분명히 일에 죄가 있는데 왜 회개하지 않느냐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우리나라의 전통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의 전통을 왜 당신들은 따르지 않느냐? 우리가 지금까지 지켜온 이 전통이 당신이 메시아라고 하면서 메시아 된 자들의 제자들이 이 전통을 깨버리면 이 전통을 앞으로 어떻게 지켜갈 수 있겠느냐라고 시비를 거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보면 형식과 전통과 제도와 유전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신앙적인 편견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자기들이 지금 하던 모든 것들보다 주님의 가르치심이 더 중요한데도 자신들의 전통을 어, 중요하게 여겨서 우리의 전통에 당신이 메시아라면, 당신의 제자들이 메시아의 제자들이라면 우리의 전통을 따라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편견의 문제가 있고, 또 신앙의 본질 이것을 놓쳐버리고 형식을 준수함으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대단히 끈끈한 것처럼 오해하고 착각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갈 때 형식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어, 이 형식이 전통을 만들어버리고 어, 또 이 형식대로 하는 것이 칭찬의 대상이 되고 하다 보면 우리는 본질 없이 내용 없이 형식에만 치우칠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형식을, 우리의 본질을 담을 형식이 필요하지만 오늘 내가 어, 취하는 행동들이 본질을 망각한 형식이 아닌가 잘 돌아볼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예수님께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점이 그 사회에 내려오는 장로들의 유전과 전통이었습니다. 그 유전과 전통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또 예수님의 가르침에 반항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 전통들 때문에 잘 먹혀 들어가지 않는 그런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일들 때문에 오늘 이들에게 정확한 답을 주고 계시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답을 주고 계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너희의 전통에서 벗어나 새로움을 입으라, 변화하라 라는 것인데, 오늘 우리도 사람이 일순간을 어느 일정한 기간을 머물러 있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분명한 껍데기들, 벗어나야 될 껍데기들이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본질로 돌아가서 원점으로 돌아가서 내가 벗어버려야 될 형식이 무엇인가, 내 신앙이 형식화되지 않았는가 자주 돌아봐야 우리가 건강한 신앙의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오늘 우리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로 회복되길 원하고 날마다 예배를 갱신하고자 하는, 나는 정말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고 있는가 잘 돌아보고 점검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에 찬송가가 얼마나 긴가, 그러면 오늘 예배가 몇 시쯤 마치겠는가, 여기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배 가운데 드려지는 찬양에 내 마음을 다 실어서 내 영혼이, 내 중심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은재가 삼십사 절 한번 읽어주실래요?
<clears throat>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손님집 손님집 손님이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왜 금식을 안 하느냐라고 묻는 질문에 금식 자체가 나쁜 것이다, 금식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금식을 부인하시지 않았지만 금식의 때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금식할 때가 있고 금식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것은 지금이 금식하지 말아야 될 때이기 때문이다 라고 주님께서 영적으로 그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영적인 교훈을 주기 위해서, 그들의 깨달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풍습을 비유로 두셨는데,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입니다. 당시의 결혼식이 오늘 우리는 몇십 분 안에 끝이 나지만 이 당시에는 결혼 예식이 일주일씩이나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주일 동안에 이틀에 두 번 금식하던 그 전통을 지켰느냐, 이 결혼 예식 기간 안에는 이 신랑과 더불어 신부와 더불어 혼인잔치의 기쁨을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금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혼인잔치를 즐겼습니다. 잔치가 얼마나 어, 즐거운 잔치인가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 잔치에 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혼인집에 간 사람은 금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지금은 금식할 때가 아니다 라고 이 혼인을 더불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신가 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신랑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영적인 신랑인데 신랑이 너희 곁에 와 있는데, 그러므로 이 혼인잔치 기간에 신랑과 함께 더불어 있을 때 너희가 금식하는 것이 옳으냐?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며, 오히려 신랑과 함께 있을 때는 너희가 금식하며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당시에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너희가 나와 함께 있으므로 오늘 너희의 삶이 축제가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나를 구원하신 주님과 더불어 내 안에 오신, 내 안에 오신 성령과 더불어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내가 내 의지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과 더불어 하나님과 더불어 성령과 더불어 신앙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 매일의 삶이 잔치의 삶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 계시는데 세상에 조금 작은 고민이 있고 또 건강에 작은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내가 세상이 끝난 것처럼 근심하고 염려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옳으냐? 그렇지 아니하고 오늘 근심거리가 있고 문제가 있을지라도 잔치날에 금식할 수 없는 것처럼 오늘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고 있는 이때 나는 문제가 있고 근심거리가 있지만 오히려 주님으로 더불어 기뻐해야 되는 기쁨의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금식했는가 하지 않았는가의 초점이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은 기쁨이 내게 충만한가, 나는 오늘 무엇을 했는가 보다 오늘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한가, 이것이 중요한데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험난한 세상, 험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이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이기지 못해 나의 문제를 다 잊어버리는 기쁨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 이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 있으며 나의 어려움들을 곱씹어 고민할 수 있겠는가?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찬미하고 칭찬하는데 이것이 정말 찬양이 짧았으면 좋겠고 이 설교가 짧았으면 좋겠느냐? 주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찬미하고 말씀하는 시간이 길어도 전혀 지루하지 않아야 우리의 신앙이 건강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내가 있는데 이 땅에 물질적으로 또 그리고 건강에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 해서 내가 좌절하고 낙심해서 되겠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기쁨의 종교를 믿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난 이후에 우리를 떠나신 것이 아니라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지금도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은 기쁨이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 그러므로 누가 훌륭한 믿음의 사람인가 돌아보면, 우리 주위의 삶들을 돌아보면 간단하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늘 기뻐하는가? 저 사람은 어려운데 왜 기뻐하지? 저 사람은 지금 웃을 때가 아닌데 왜 웃지? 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 에, 둘 중에 하나죠. 미쳤거나 아니면 기, 믿음이 충만하거나. 오늘 온사랑교회는 믿음이 충만하여 어떤 환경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기뻐하는 기쁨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와 다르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으로 더불어 기뻐하는구나. 세상이 알 수 있도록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이 문제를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하여 두 가지 비유를 더 두셨는데 삼십육 절에 보면 새 옷과 낡은 옷에 비유를 했습니다. 옷이 헤어졌을 때 새로운 금방 짠 베로 헌옷을 입지 않는다. 그러면 옷이 이 새 옷이 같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너무 힘있게 낡은 옷을 당겨서 오히려 찢어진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삼십칠 절에 가서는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아야 되지 이미 사용한 부대가 어, 이 새 부대가 발효됨으로 팽창하게 되면 사용한 부대는 탄력이 떨어져서 터진다라고 하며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원리를 주셨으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가 분명히 달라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독교의 삶은 분명히 변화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어제 내 신앙의 깊이와 오늘의 신앙의 깊이가 다르면 어제보다 다른 오늘의 변화가 있어야 신앙의 깊이가 달라진 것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 동안에 내가 신앙생활하며 형식화된 것들 우리 개인적으로도 버리고, 우리 교회 안에도 분명히 교회도 그런 부분이 있을 텐데 이러한 것들을 버리고 늘 말씀에 서서 주님과 더불어 기뻐하고 주님의 마음을 실현하기 위하여 사명으로 무장하는, 주님 안에 늘 용기를 가지고 기쁨으로 도전하는 그런 도전의 삶, 기쁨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우리 온사랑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전하고 난 이후에 시간이 좀 걸렸는데 전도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 뒤편에도 있고 그리고 커피존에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대로 가지고 가서 주위 사람들에게 내가 말로 어, 당신이 예수 믿으면 변화될 수 있다, 구원 얻을 수 있다 못하더라도 전도지라도 주고 어, 우리 교회 한번 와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적극적으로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 주시고 말씀 주신 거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